주저함 없이 믿음과 헌신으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우리가 늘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라는 표현이 주인님이라는 뜻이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고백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나의 시선, 나의 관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전적인 예수님의 시선으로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상황, 모든 형편, 모든 슬픔도 불행도 기쁨도 어떠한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믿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눈을 가진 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의 믿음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실 때도, 아픔을 주실 때도, 괴로운 시간을 지나가게 하실 때도, 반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의 시간들, 기쁨의 시간들, 감사의 시간들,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축복의 시간들을 지나갈 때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 또 슬플 때도 기쁠 때도 흔들리지 않으려면 여러분 언제나 우리의 중심에는 절대 기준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아 있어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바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는 데 있다. 여러분 이것을 꼭 붙잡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자는 누구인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이 장대의 놋뱀을 매달아 달았던 것처럼, 그래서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자가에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려서 죽으실 때 그 예수님을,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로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을 쳐다보면, 예수님을 바라보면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영생과 구원은 무엇에서부터 옵니까? 믿음과 바라봄. 믿음과 바라봄에서 구원이 오게 되는 거죠. 어떤 사역을 하든지 뭔가를 하든지 머뭇거리고 뒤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제 믿음으로 선봉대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앞장서면 위대한 가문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앞장서십시오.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헌신, 이 두 가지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전쟁과 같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실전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실전과 같은 우리의 이 전쟁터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기준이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철저히 신뢰하는 믿음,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 적용해 보기를 소원하는 그 순종의 헌신의 결단이 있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여겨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다 할지라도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처럼 연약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존귀한 자로 우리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실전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축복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